6030.
I?
IRT라고 써있는데?
IRT 6030?
어. 75,000원이래.
딴 거는?
뭐, 딴 거 뭐? 이거?
어.
이건 85,000원.
아, 그래?
여기 보면 85,000원.
알았어. 어, 오케이. Got it. 오케이.
혈압계도 나와. 이렇게 생겼구나.
어. 아, 이게 혈압계야?
아니, 이건 온도계지.
코엑스. 지금 30분. 지금 업체만 들어가는 거잖아. 네, 지금 코엑스에 9시 반쯤에 도착을 해서 등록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찰을 받았고, 여기 보면은 쿠폰 증정 대상 고객이라고 합니다. 아마 할인 쿠폰을 준다는 거겠죠? 확실히.
귀여워.
귀여워. 아, 뚜껑이 그거야? <laughs> 하면 되지.
다 부어?
어.
맛있네. 굉장히 드시는 건가?
띠리링.
사전에 주문하신 상품권 교환하시는 건가요?
네. 네.
명찰 한 번만 주시면 돼요.
상품권은 이쪽에서 도와드리고요.
이쪽이요?
네네.
안녕하세요. 이거 쿠폰.
아, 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나 이제 어디가?
우리 돌아오는.
어, 저기 있는가?
이것도 있네. 안녕하세요.
예. 저 6510이랑요.
네네.
이거랑 그 메모리 저장만 다른가요?
네. 아, 네네네.
이것도 한번 볼 수 있어요? 6030?
아, 여기
차이가 큰가?
요거랑 요거 하나씩까지는 쓸 수 있어요.
네네.
네.
그러면 나머지
35,000원, 그러면은 35,000원이니까 35,000원.
맞는지. 이거는 서비스로 그거 준 거고.
혈압계?
6520?
응.
6520 맞아.
12, 20, 40개? 안에 들어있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 컵.
첩병. 엄청 애기다.
기저귀 갈라왔어.
화장실 가자.
그래.
안녕하세요.
2주는 있을 거 아니야, 조리원에. 6월 둘째 주?
성함, 주소, 연락처랑 발송 원하시는 날짜까지 그거 하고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래.
이거는?
베페.
오빠, 비닐로도 놔줘.
왜?
가볍죠? 내가 줄게.
아니야, 괜찮아. 놔둬도 돼. 이게 그거야?
대충.
귀엽네.
제 설명 한번 봐주세요.
우리 아까 본 게 뭐였지?
어?
잉글레스타? 아까 본 게?
아니, 이건.
오이스터는 높은데?
응.
4개월?
아.
원래 프라이스는 120만 원인데
이런 식으로.
먹어. 맛있게 드세요. 빵에 하나만 먹는 거야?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탄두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탄두리는 불 붙여드릴 거고요. 불 꺼지고 나서 드시면 되세요. 붙여드릴까요?
네.
네.
<laughs> 좋아요.
헐, 케이크.
아이고.
따고 피곤타.
이런 전광판이 있었나? 전자전광판이?
기대평 이벤트에 써서 받은 거고, 기대평 남겨서 그래서 인형, 코끼리 인형을 받았습니다. 접시 뜯어볼까? 이렇게 되면 쉽게 되는데 그냥 하면 안 되네. 세제는 체온도에 이거는 그거 냉장고 세척 그거 유축기 브라운 체온계. 이거 까볼래? 이렇게 하나 20개인가 보네. 하나 20개인가 보네. 뚜껑을 그냥 이렇게 눌러서만 닫는 거네.